자, 다음 개념 적용 학습 연습. 복습하는 거지. 자음군 단순화부터 볼게. 일 번. 밝게 웃으며 인사하다에서 밝게라고 발음하는 것은 복습하는 거야. 자, 원래 리을 기역은 뭐니? 기역이지? 기역 받침. 하지만 뒤에가 뭐가 올 때, 기역이 올 때는 바뀐다. 그래서 뒤에 올 때는 뭘로? 리을 기역이, 기역이 올 때는 뭘로? 리을로. 그지? 그리고 이제 밝게. 그럼 이 규정은 기역인지 볼까? 기역은 기역으로 발음한다지? 기역 규정이 아니겠지? 뭐? 니은이겠지. 기역 앞에서 니을로 발음한다. 자, 그래서 이건 니은으로 바꾸면 돼. 간단하지? 자, 그럼 밑에는 오히려 반대지? 음, 방금 얘기했던 대로 밝다는 그냥 니을 기역은 뭘로 발음한다? 기역으로 발음한다. 그래서 뭐? 기역. 니을 기역은 기역으로 발음한다. 얘는 기역으로 바꾸면 되겠지. 자, 그 다음 볼게. 얘 보면은 닭 뒤에 앞이라는 실질 형태소, 그지? 실질적인 뜻이 있는 닭 앞이 왔어, 앞. 자, 이때하고 여기 보면은 이번에는 을이 왔어, 을. 을은 뭐니? 형식 형태소라고 해. 그지? 실질적인 뜻이 없는 거. 자, 을이 올 때는 여기가 의의 초성의 이응이 어때? 아무것도 없는 거지. 빈자리야. 그래서 요 빈자리를 가서 앉는단 말이지. 근데 니을과 기역 중에서 기역이 니을이 세치게 할 수 없으니까 뭐가? 기역에 그냥 그대로 옮겨가. 그래서 어떻게 발음? 달, 글. 이게 연음 규칙이야. 빈자리는 자음이 밑에 있는 자음이 뒤로 옮겨간다는 거지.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뒤에 실질 형태에서 왔어. 그러면 이러면, 이러면 어때? 상황이 달라져. 닭. 일단은 닭과 앞 끊어줘. 그리고는 앞에 거 할 일 하는 거야. 자, 앞에서 할 일은 뭐겠어? 자음군 단순이겠지? 요거를 뭘로? 하나를 남기는 거지. 닭으로. 그리고 나서 뭐 하는 거야? 요 빈자리로 넘어가는 거야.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형식 형태소는 그냥 바로 넘어가는데 기역이 뒤에 게 넘어가는데 얘는 자음군 단순화라든가, 자음군 단순화라든가 끝소리 규칙 있지? 그걸 적용시킨 다음에 할 일 한 다음에 넘어간다는 거야. 그 차이야. 자, 그래서 기역이 넘어가서 앞, 아로 넘어가서 바, 가. 그 다음 피읍이 뒤로 넘어가서 페. 그래서 뭐? 닭 앞에서.
요렇게 발음한다는 거지. 알겠니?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리을의 규정이 나왔는데 리을의 규정이 바로 방금 얘기했던 거야. 리을 기역이 모음이 올 때 조사어 및 접미사는 형식 형태소거든. 요 모음과 결합할 때는 뒤에 것만을 옮긴다. 그래서 방금 했지. 자, 이건 다른 거 해볼게. 이렇게 맑은. 자, 뒤에 은, 엄이 있지? 형식 형태에서 왔으면 뒤에 것만을 옮긴다. 맑은. 요게 리을 규정이야. 그런데 지금 사 번 보면은 밝기는 어때? 뒤에 모음이 아니지? 자, 기역이 온 거지? 요건 아까 리을 규정이 아니라 뭐였어? 기역이 올 때 니은이겠지. 그래서 여긴 리을을 뭘로? 니은으로 바꾼다. 빠른가? 됐어? 음. 자, 그 다음 리을 탈락인데, 자, 일 번의 기, 기역의 예를 볼 때 A에는 무엇이 들어가는가야? 과연 제대로 제시됐는가? 자, 그런데 보니까 살다에 살 있지. 요 뒤에 고가 올 때는 그냥 살고야. 문제가 안 돼. 그런데 뒤에 뭐가 왔어? 내가 왔단 말이지. 내. 자, 이때 뭐가 온 거야? 니은이 온 거야. 니은이 오니까 어? 니을이 탈락을 했네. 아, 그러면은 니은이 올 때, 뒤에 니은이 올 때 살에 니을 어간이 탈락한다. 자, 그 다음 뒤, 뒤에 보니까 이번엔 새가 왔어. 어? 새가 오니까 또 뭐 했어? 얘가 탈락을 했지. 음, 이번에는 시옷이 오니까 또 탈락을 하네. 이게 사세는 뭐냐? 집에 가세. 어디로 가세. 있지? 그 새야. 어, 여기서 사세 우리. 그때 쓴 새고, 그지? 여기서 사네 이건 알겠지. 그 다음에 사로는 여기서 사오. 저기로 집으로 가오. 그 온데 이때도 뭐니 탈락을 하는데 이거는 여기 있지? 오나 니을로 시작되는 결합할 때도 뭐한다? 탈락을 한다. 자, 그래서 잠은 기역 디귿이 아니라 뭐니? 니은 시옷이다. 표에 있잖아, 위에 있잖아. 자, 그 다음 마소는 앞에서도 설명했던 내용이야. 원래 뭘과 뭐? 말과 소의 합성어지. 두 개의 실질적인 뜻을 갖고 있는 게 모였을 때 우리 이걸 뭐라고 해? 합성어라고 해. 지금은 딥하게 갈 필요 없지. 아직 우리 파생 합성이 뒤에는, 뒤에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합성어로 바꿀게. 자, 그 다음. 그래서 이거는 합성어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달달 이가 뭐냐면은 매달 매달 할 때 그 매달을 달달이라고 한 거야. 매일매일도 있어. 매일매일은 뭐니? 내 날일, 그지? 날. 매일매일은 날날이야. 근데 우리가 달달이 날날이라고 안 하고 뭐니? 다달이라고 하지. 근데 당연히 표기도 뭐야? 다달이야.
리을 탈락은 표기에도 반영이 된다. 글자를 쓸 때도 뭐니? 리을을 탈락시킨다. 이해할 수 있겠어? 음. 자, 그래서 여기는 다다리 고치면 되고, 그 다음에 기역의 사례로 도니와 우짓다 있는데 기역의 사례가 뭐였어? 아까 분명히 리을로 끝나는 용언의 어간 뒤야. 용언의 어간 뒤. 동사, 형용사. 뒤에 니은이나 시옷이 올 때, 오나 니을 올 때 탈락한다고 했는데 여기 볼까? 도니는 원래 뭐야? 돌다라는 용언이 맞지? 그때 어간에 니을이 니가 오니까 뭐니? 탈락한 거야. 자, 근데 우짓다에서는 뒤에 보면은 이게 지읒이란 말이지. 용언은 맞긴 하지만 지읒이 왔어. 그럼 이거는 기역 사례하고는 관련이 없지. 그래서 우짓다는 빠져야 돼. 그럼 우짓다는 뭘까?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우짓다는 뭐냐면은 울다 플러스 짓다야. 이거 합성어거든. 합성어에서 그지? 이거 다 떼고 울짓다가 합쳐진 건데 이때 리을이 뭐 한 거야? 탈락한 거지. 우짓다는 그래서 여기서 우짓다만 빼면 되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뭐 버드나무는 버들가지 할 때 그 버들 플러스 나무 합성어, 부삽도 뭐니? 불 플러스 삽 합성어. 다 앞에서 다뤘던 내용이야. 두 개의 단어는 다. 알겠지? 자, 이게 리을 탈락. 기억해야 될 건 리을 탈락은 뭐 한다고? 표기에 반영을 한다. 음. 그 다음 히읗 탈락. 자, 그러면 여기서 히읗 탈락은 전에 봐서 알겠지만 얘는 표기 반영 안 해. 뭐만? 소리만 바뀌어. 근데 히읗 탈락의 규정을 정확히 이해해야 돼. 뭐? 자, 히읗이 끝소리인 어간이라는 규정, 그지? 조건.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나 접미사와 결합하면이야. 자, 모음으로 시작한다는 거 꼭 잊지 말고. 그래서 어, 볼게. 히읗 탈락의 사례로 넣었다 하얗다가 있는데 잘 봐. 히읗이 여기 있고 히읗이 여기 있는데 위에 걸 잘 봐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나 접미사 결합이지. 얘는 모음이 온단 말이지. 근데 얘는 뭐야? 모음이 안 와. 그래서 이거는 너, 었다에서 히읗 탈락이 맞아. 끝소리 규칙하고 된소리 규정 잊지 말고. 자, 그런데 얘는 모음이 아니지. 그럼 이거 어떻게 돼? 히읗과 디귿은 합체가 가능하다. 뭘로? 티읕으로. 그래서 이거 우리, 우리가 어떻게 말하면 하얗다지, 하얗다. 하얗다. 얘는 자음축약이야. 합체한 거. 그래서 어 이쪽으로 이거는 X지, X. 얘 하얗다 때문에 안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쌓이다. 이거 봐. 뒤에 어미 모음으로 시작하는 이건 접미사야. 참고로. 쌓이다에서 의문의 수는 변하지 않는다. 우리는 지금 탈락하고 있는데 의문의 수가 변하지 않는 건 말이 안 되지. 이것도 X. 탈락이야.
자, 조언은 히읗 탈락이 일어나므로 조언으로 표기해야 한다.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지만 히읗 탈락은 표기하지 않는다. 소리만 탈락을 한다. 그 다음에 비가 오지 않기를, 자, 안 히읗 뒤에 뭐가 왔어? 기라고 해서 자음이 왔지. 이런 경우는 히읗 탈락이 안 되지. 그럼 아까 히읗도 디귿과 합체 가능한데 히읗은 무엇과도 합체가 가능해? 기역과도 합체가 가능해. 합체하면 뭐니? 키읔이 돼. 그래서 요거 안 키가 되는 거야. 그 히읗 탈락에 해당하지 않는다? 맞지? 히읗 탈락이 아니야. 이건 자음 축약이야. 자, 좁히다. 비읍은 히읗은 합체가 잘하지? 히읗은 비읍과 합체할 수 있어. 그럼 뭐가 돼? 피읍이 돼. 이것도 자음 축약이야. 그런데 이거는 자, 히읗 뒤에 모음이 왔지? 음, 히읗 탈락이고. 그래서 두 개는 서로 다른 음 변동이 일어난다? 맞지? 두 개가 서로 다르다. 됐어? 음. 나 모음 탈락인데 모음 탈락은 복습하는 거니까 여기서 자세히 설명 안 해. 의탈락이 있는데 담가를 볼까? 담가는 원래 기본형이 뭐야? 담그다. 그런데 뒤에 연결어미 뭐가 올 때 아가 와. 그럼 어떻게 돼? 여기 의가 빠지겠지. 그래서 합쳐서 뭐가 돼? 담가가 되는 거야. 이게 바로 무슨 탈락? 의탈락. 담그다와 담가, 그 다음에 잠가, 잠그다의 잠가란 단어 두 개 조심하라고 했지? 잠그다. 자, 잠그다에 아가 오니까 의탈락에서 뭐가 되는 거야? 잠가야. 그럼 명령형도 담가라고 잠가라지. 잠거라, 담거라 이런 거 없다고 했어, 분명히. 그래서 얘는 아탈락이 아니라 무슨 탈락? 의탈락. X. 그러면 키가 커 볼까? 자, 커의 기본형 뭐니? 키가 크다야. 자, 크다에 마찬가지로 뭐? 연결어미 어가 오는 거야. 그럼 우리가 뭐해? 의가 탈락해서 뭐가 된 거야? 키읔과 어가 합쳐져서 뭐니? 커가 된 거지? 이것도 무슨 탈락이야? 의탈락이야. X. 됐나? 자, 그러면 건너서를 볼게. 자, 건너서는 건너다가 기본형이지? 그런데 연결어미 서는 없어. 그럼 뭐냐면은, 자, 먹다를 생각해봐. 먹다는 뭐니? 먹, 어서지. 먹어서잖아. 뛰다는 뛰어서고. 뛰어서지. 자, 그럼 건너다는 뭐니? 건너 똑같이 해야지. 어서라고. 건너 어서인데 얘도 어가 있고 얘도 어가 있잖아. 둘 다 어잖아. 건너 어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효율성은 떨어지지. 그래서 똑같은 거니까 하나 빼는 거야. 그지? 그래서 앞, 참고로 이건 앞에 거 뺀다. 건너서 어간에 어를 빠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선 건, 너, 서로 끝낸다는 거지. 자, 이게 바로 뭐야? 동음 탈락. 근데 두 개가 아니라 뭐니? 하나가 탈락한 것이. 됐나? 음. 자, 이렇게 해서 탈락에 대해서 복습 끝내봤어.